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힙밴드를 활용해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홈트 하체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해보고 진짜 효과적이고 엉덩이에 자극이 엄청 많이 오는 그런 동작들로 쏙쏙 엄선해서 골랐거든요. 운동하다 보면 무릎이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무릎 주변에 근육이 아직 탄탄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자세를 따라하려다 보니까 안정감이 없어서 과부하가 걸리는 건데, 힙밴드를 하고 하체 운동을 하면 똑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자세를 좀 잘 잡아줘서 안정적으로 조금 더 강도 있게 집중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힙밴드 준비하시고 혹시 집에 힙밴드 없으시면 스타킹 묶어서 하셔도 괜찮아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힙밴드를 허벅지 중간에 끼우고 흘러내리지 않고 허벅지를 잘 잡아줄 수 있도록 길이를 조절해주세요. 중심을 잡기 어려운 분들은 의자나 벽을 잡고 진행해주세요. 한쪽 다리부터 옆으로 쭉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할게요. 후 내쉴 때 올려주고 높이는 올릴 수 있는 곳까지만 엉덩이에 힘 딱 주면서 한번 올려볼게요. 힘차게 다리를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다리를 무리하게 높이 올리면 몸의 중심이 흔들릴 수 있어요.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가는지만 느끼면 그걸로 괜찮아요. 버티고 있는 다리도 단단하게 땅을 밟고 힘을 주고 움직여 볼게요. 마지막! 이번엔 힙밴드 착용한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히고 상체도 약간 숙인 다음에 왼쪽 다리부터 멀리 콕 찍고 돌아오기를 반복할게요. 지지하고 있는 다리와 움직이는 다리 모두 자극이 느껴지실 수 있도록 해볼게요. 호흡은 다리 멀리 보낼 때 후 뱉어주시면 좋아요. 버티는 다리는 단단하게 고정하고 왼다리 열심히 사뿐사뿐 움직여주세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셋, 둘, 하나. 일어서서 잠시 긴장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세 준비, 출발! 무릎이 가운데로 모이지 않도록 발과 정면 향하도록 힘을 주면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 전체적으로 집중해 볼게요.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초만 더. 그만. 이번엔 좌우로 움직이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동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왼쪽으로 한 스텝 스쿼트 하면서 돌아오면서 또 한 스텝 스쿼트 하면서 반복할게요. 힙밴드를 착용하고 스쿼트를 하면 밴드 탄성에 저항하는 힘으로 자극이 두 배가 돼요. 무릎이 가운데로 모이지 않도록 힘 써주시고 혹시 너무 어려운 분들은 길이를 조금 느슨하게 조절하셔도 괜찮아요. 이번엔 옆으로 누워서 해볼게요. 다리를 살짝 굽혀서 두 발을 붙인 다음에 위에 있는 다리 무릎만 벌려줍니다. 밴드 탄성 때문에 맨몸으로 하는 것보다 엉덩이 자극이 훨씬 더 잘 올 거예요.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되니까 벌릴 수 있는 데까지만 벌려주세요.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호흡 충분히 하면서 집중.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발 붙이고 옆으로 누운 다음 무릎만 올립니다. 엉덩이와 허벅지가 점점 부들부들 떨리고 힘이 빠질 수 있어요. 마지막까지 정신 집중해서 힘내볼게요. 자, 이번엔 굽혔던 무릎 뒤로 보내서 몸통 일자 만든지 확인해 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 올렸다가 내렸다가 반복할게요. 골반은 계속해서 정면을 향하도록 코어에도 힘 빡 주시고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동작해주세요. 다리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들어요. 혹시 너무 힘드신 분들은 조금씩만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반대편도 진행할게요. 몸은 일자 만들고 골반 정면 천천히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숨을 참지 않고 호흡을 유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셋, 둘, 하나. 자, 이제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려 볼게요. 오른다리부터 옆으로 올려볼 거예요. 올릴 때 호흡 후 뱉으시고 어깨와 귀 사이 가까워지지 않도록 최대한 멀리 뽑아줍니다. 코어에 힘 딱 주세요. 엉덩이 근육에 자극 느껴지시죠? 상체 움직이지 않게 고정, 다리만 움직여주세요. 반대편도 해볼까요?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최대한 무릎만 벌린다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힘내볼게요. 이번에는 힙밴드를 종아리 아래쪽에 걸어주세요. 길이를 알맞게 조절해주시고 플랭크 자세로 준비합니다. 밴드 저항을 느끼면서 한 발 한 발 좌우 터치, 터치 해볼게요. 이 동작은 코어 자극을 강력하게 느낄 수 있는 동작이에요. 거의 다 왔으니까 힘들지만 같이 조금만 더 힘내봐요. 엉덩이가 계속 위로 솟아오를 수 있어요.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해둔 상태에서 한 발 한 발 천천히 정신 집중하고 콕콕 찔러주세요. 할 수 있다! 자, 한 번 더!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고강도 동작은 끝났어요. 이제 밴드를 다시 허벅지 사이에 끼고 누워볼게요. 힙 브릿지를 할 건데요. 골반 하늘로 쭉 올리면서 양 무릎을 벌려볼게요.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올릴 때 그리고 다리 멀어질 때 엉덩이를 골고루 자극할 수 있는 자세예요. 숨 내쉬면서 골반을 하늘로 쭉 당겨주시고 엉덩이에 남은 힘들을 긁어 긁어 모아서 동작 정확하게 만들어 볼게요. 셋, 둘, 하나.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하늘로 올릴게요. 밴드의 탄성을 느끼면서 다리 바깥쪽으로 벌렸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다리 멀어지면서 후. 마지막 동작이에요. 다리 멀어질 때, 모아줄 때 모두 힘 주면서 끝까지 집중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골반과 엉덩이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먼저 밴드 오른발 아치에 걸고 쭉 편 상태에서 조금씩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호흡 충분히 내쉬면서 조금씩 이완해볼게요. 반대발도 똑같이 밴드 걸고 쭉 호흡 내쉬면서 몸쪽으로 조금씩 당겨옵니다. 이번엔 밴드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한번 엎드려 볼게요. 밴드를 발등에 걸리도록 해주시고 당기면서 앞허벅지를 풀어줄게요. 반대편 발등에 밴드 걸고 똑같이 스트레칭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자리에 다리 넓게 벌리고 앉아볼게요. 오른발에 밴드를 걸고 짧게 밴드를 잡은 다음에 천천히 호흡하면서 몸쪽으로 당길게요. 허리 굽어지지 않도록 배꼽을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고쳐주세요. 반대발에도 밴드 걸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당겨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허리가 굽어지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상체를 숙여주셔도 좋아요. 셋, 둘, 하나. 돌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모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단호하게!